안녕하세요. 전진하는 영어입니다. 대충 감으로 하지 않고 문법과 구조, 논리에 입각하여 앞으로 읽는 독해를 지향하고요. 영어뉴스 한컷 전진 독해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문장입니다. Drought, 가뭄, affect, 영향을 미치다, economy, 경제, 경기, 경제 주체로서의 국가, 그러니까 하나의 경제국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Drought affect, 가뭄이 영향을 미치는데 무엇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 목적어는, 영향을 미치는 대상은 major economies, 주요 경제국이고, 자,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Globally. 정리하면 가뭄으로 전 세계 주요 경제국 피해. 다음 heavily, 심하게 아주 많이, rely on, 의존하다 기대다, electricity, 전기 전력, many U.S. cities rely, 많은 미국 도시들이 의존하는데 무엇에 의존하는지 heavily, 심하게 의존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의존은 on major rivers, on 위에 붙어 있는 거죠. 위에 붙어서 의존하는 것인데 그 대상은 major rivers, 주요 강들에 의존하는 것이며 which supply them, 이 강들은 그들에게 공급하는데 여기서 그들은 미국 도시들입니다. 미국 도시들에 공급하는데 자, 무엇을 공급하는지 나오겠죠? Not just with water, 공급하는 것은 단지 물만이 아니라 but also electricity, 전기도 공급합니다. 정리하면 많은 미국 도시들이 주요 강에 크게 의존하며 이 강을 통해 물뿐만 아니라 전기도 공급받습니다. Record, 기록적인, run dry, 물이 말라버리다, supply A with B, A에게 B를 공급하다, with record drought, with 함께 하는 것이 있는데 무엇과 함께 하고 있냐면 기록적인 가뭄이죠. 기록적인 가뭄이 함께하고 있는데 이 가뭄이 reported in western regions, 이 기록적인 가뭄이 서부 지역에 보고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서부 지역은 of the US, 미국의 서부 지역이에요. 자, 이런 상황인 거죠. with가 여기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정리하면 미국 서부 지역에 기록적인 가뭄이 전해지고 있는 가운데 The Colorado River, 자, 이런 상황에서 이런 가운데서 콜로라도 강이 which supplies many western states, 자, 이 강은, 이 콜로라도 강은 많은 주들의 뭔가를 공급하는데 자, 무엇을 공급하는지 뒤에 나오겠죠. With water and electricity, 공급하는 것은 물과 전기이며 이제 동사가 나오는 겁니다. is running dry. 이런 콜로라도 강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많은 주에 물과 전기를 공급하는 콜로라도 강이 말라가고 있습니다. 문장 구조. With record drought reported in western regions of the U.S. 자, 부사구입니다. With가 이끄는 부사구인데요. with 분사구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reported가 과거분사인데요. 자, 과거분사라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Record drought. 기록적인 가뭄이 보고되고 있고 어디서 보고되어 있는지는 in 뒤에 있는 거죠. In western regions of the U.S. 미국 서부에서 보고되고 있다는 이런 상황인 가운데 그리고 주절이 들어가는 겁니다. The Colorado River 주어가 되고요. Which supplies many western states with water and electricity. 형용사절입니다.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죠. 앞에 있는 명사 주어 콜로라도 강을 수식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형용사절은 앞에 which가 있죠. which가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주어가 없죠. Which가 주격으로서 주어의 역할을 하니까 뒤에 바로 동사가 나타나죠. Supplies 동사. 그 다음 동사의 목적어는 many western states 목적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with water and electricity 부사입니다. 많은 서부 주들에 공급을 하는데 뭘로 공급하는지 with 물과 electricity 전기로서 이제 공급한다. 자, supply A with B 하면 A를 B에 공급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 is running 이제 동사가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dry는 보어 말라가고 있다. Running 달려가고 있죠. 달려가서 dry 말라간다는 거죠. 말라가고 있다는 거, 말라서 물이 없어지고 있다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여기서 dry는 The Colorado River 주어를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보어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단어 볼게요. Have difficulty 어려움을 느끼다. Waterway 배가 다닐 수 있는 수로. Water level 수위. A drought 가뭄, 어떤 가뭄이 있는데 in Europe, in 이 가뭄이 있는 곳 유럽에 있는 것이죠. 가뭄이 유럽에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Is also affecting 그래서 이 가뭄이 또한 영향을 미치는데 the economy there 그곳에 있는 경제, 유럽 경제에 영향을 미친다는 말이 됩니다. 정리하면 유럽의 가뭄이 또한 유럽 경제에 피해를 주고 있는데 as ships are having difficulty. 자, as 접속사인데요. 종속 접속사예요. 자, 앞부분의 상황과 비슷한 어떤 동급으로 일어나는 상황이에요. 그걸 뒤에서 언급해주고 있는 거예요. As 뒤에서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동급으로 일어나는 상황은 as ships are having difficulty. 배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며 moving through. 자, 어떤 어려움인지 그 어려움은 이동해서 through 통과하기가 어려운 것이고 통과할 것은 major waterways 주요 수로를 통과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Due to low water levels. 통과하기 어려운 이유, due to 이유죠. 그 이유는 낮은 수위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그 배경을 보면 배들이 주요 수로를 지나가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유는 수위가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문장 구조 a drought 주어고요. In Europe 자, 형용사구예요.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죠. 자, 앞에 있는 명사주어 drought을 수식하고 있는 형태고요. Is also affecting 동사, 동사의 목적어, the economy가 목적어가 되고요. there는 부사가 되고요. 콤마 찍고 as로 연결되고 있는데요. 자, 이 as 절이 종속 부사절이에요. 앞부분이 주절이고요. 주절의 문장을 뒤에서 부연 설명하는 종속 부사절입니다. 종속절입니다. As 접속사고요. Ships 주어, are having 동사. 자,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목적어 difficulty, 어려움을 갖고 있죠. 목적어고요. Moving through major waterways. 이게 형용사구예요. 형용사구는 명사를 수식하죠. 앞에 있는 명사 목적어 difficulty를 수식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이 어려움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 어려움은 moving through, 그러니까 주요 수로를 통과하는 어려움. 그 다음 due to low water levels. 부사구. 자, 이유를 말하는 부사구입니다. 자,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